안녕하세요. 제가 드디어 의자를 샀습니다. 쭈까쭈까! 제가 원래 이케아 의자를 쓰고 있었는데 장시간 그 딱딱한 의자에 앉아있다 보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듀오백 의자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구입한 것은 DK025 골드 모델입니다. 바로 이 의자입니다. 듀오백 모델은 많이 보셨죠? 이렇게 큰 상자에 담겨서 왔는데 조립은 제가 해도 쉬울 정도로 엄청 간단했어요. 듀오백은 일반 모델과 골드 모델이 있는데 골드 모델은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앉았을 때 훨씬 편합니다. 이게 기본 상태이고요. 제가 각도를 조절해 볼게요. 이게 각도를 최대로 젖힌 모습입니다. 이게 딱 핸드폰 하기 좋아요. 요렇게 뚜루루루루루루. 이 바닥 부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양반다리하고 놀기 딱 좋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핸드폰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진짜 휴식하기 딱 좋아요. 그리고 높이 조절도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뿅! 이게 팔걸이 높이 조절도 됩니다. 이렇게 뿅! 이게 바퀴가 엄청 부드러워요. 그래서 이렇게 막 굴러다녀도 문제가 없습니다. 이렇게 뿅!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많은 의자에 앉아봤는데 그 중에서 저는 듀오백이 가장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되었고 유명 브랜드 더 비싼 의자들도 많이 앉아봤는데 이 모델이 가장 가성비 대비 좋더라고요. 오래 앉아 있어도 허리가 불편하지 않습니다. 저는 그 점이 가장 좋았어요. 일반 모델과 골드 모델이 있는데 제가 두 가지 다 써봤거든요. 일반 모델보다는 골드 모델이 좋아요. 그게 디자인은 똑같은데 쓰다 보면은 기능적으로 차이가 훨씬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듀오백 의자를 사실 분들은 꼭 골드 모델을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 의자가 여기에 목받침이 있는 모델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디자인상 저희 집 거실에 두기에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로 구입을 했어요. 목받침이 있는 거 좋아하시면은 그걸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듀오백 의자를 그 전에도 쓰고 재구매를 했는데요. 제가 여기 이사 오면서 의자를 가져올 수가 없어서 새로 산 건데 재구매를 할 정도로 정말 좋아요. 그러니까 의자 고민하시는 분들은 더 비싸고 좋은 의자도 많겠지만 10만원 중반대로 이만한 의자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집에서 컴퓨터 많이 하는 분들, 그 다음에 사무 보는 분들, 그 다음에 요 의자는 그런 사무하기에도 좋지만 휴식 취하기에도 정말 좋아요. 두루두루두루 쓰기 좋은 의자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뭐 매장 가서 앉아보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!